현경님의 댓글을 봐드리도록 할게요. 종목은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이고요. 매수가가 팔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 어, 보유 중입니다. 향후 전망 및 목표가 알려주시면 큰 도움 되겠습니다. 꼭 상담해 주세요라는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자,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가 오늘 오만 팔천육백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손실이 좀 있으신 구간이고요. 어, 최근에 좀 또 약세가 나왔었는데 일 분기 실적이 안 좋아서 목표가가 좀 하향이 됐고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좀 밀렸던 것으로 보입니다. 전문가님, 이분도 좀 이제 매수가랑 차이가 나세요. 어떻게 좀 볼까요?
네, 일단은 이 종목 자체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거든요.
어,
이 종목이 모멘텀이 그래도 괜찮아요. 이차전지 그 소재도 만들고 있기도 하고요. 또 특히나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동박을 해외에다가 지금 장기 공급한다는 계약 소식들도 긍정적으로 잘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주가가 이제 반등을 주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보여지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비중이 지금 현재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 비중 확대는 저는 하지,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.
다만 이제 보유하고 계시면서 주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구간까지 올라가면서 익절 전환되느냐, 그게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매수가가 또 좀 높은 편이시긴 하세요. 아마 추가 매수, 추가 매수 하시다가 그 가격 좀 낮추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행히 올해는 또 업황 사이클도 어, 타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구만 원대까지는 긍정적으로 올라갈 가능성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. 최대 올라오면은 구만 오천 원? 네, 요 정도까지도 올라올 가능성 높으니까 어, 종목 구만 원대 올라오면은 익절 관점 유지하시면서 부분으로라도 좀 익절을 하시고 그 외에 이제 익절해서 나머지 예수금은 다른 종목으로 좀 빠르게 교체를 하셔서 하반기 슈퍼사이클 계속해서 좀 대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그래도 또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가격 전략 제시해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.